2024년에도 모두 건강하게 행복하게 산행하시고 더 좋은 일들만 많았으면 좋겠. 이건 나중에 해야 되는데. <laughs> 오! <laughs> 자연스러웠지? 여러분, 이제 향적봉이 코앞입니다. 통제가 됐대요. 오호, 통제라. 와, 이게 올라오고 나서 통제된 적은 없었는데 나. 요즘 낭만이 별로 없잖아요. 이 낭만 실조된 시기에 이런 시간들이 필요하더라고요. 저도 낭만을 찾으러 왔습니다.
낭만을 찾아서 함께 덕유산 설경 속으로 풍덩 빠져볼까요?
화이트 크리스마스입니다. 눈이 오고 있어요. 너무 좋습니다. 올 겨울 제대로 된 겨울 산행이 좀 늦었는데 그동안의 답답한 마음을 제대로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구천동 주차장에서 백련사까지 이어지는 6.1km 정도의 길은 넓은 임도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향적봉까지 빡 치고 올라가는 오르막이 나오기 전 몸 푸는 워밍업하기 딱 좋은 코스예요. 이제 랜턴을 켜야겠다. 아주 서치라이트가 켜졌어요. 눈이 계속 오네? 조금 오다 말 줄 알았는데 완전 화이트 크리스마스예요. 이게 오늘 눈 소식이 원래 오늘 오후 12시부터 있었거든요. 근데 새벽 내려오는데 눈이 오는 거예요. 한 2시간 오다 마는 걸로 되어 있는데 일출, 그 일출이 보고 싶었지만 생각지 않게 또 눈이 오네. 뭐가 됐든 다 좋아요. 아, 너무 좋다. 눈 맞으면서 가는 거 오랜만이라서 날도 되게 포근해요.
백련사까지 가는 길이 이렇게 어사길로 해서 가는 길도 있고요. 지금처럼 탐방로, 넓은 임도길로 가는 경우도 있는데 오늘 눈도 오고 아직 날도 어둡고 하니까 넓은 길로 가겠습니다. 그래도 물소리가 계속 들리니까. 와, 우와, 눈 진짜 많이 와요. 힐링 아닙니까? 눈이 오고 있고 물이 흐르고 있고 눈소리, 눈 밟는 소리가 나고. 저기 계곡 건너편 쪽에 있는 코스에서도 사람들이 많이들 올라가고 있습니다. <laughs> 덕유산 일출 오픈런. <laughs> 매년 겨울에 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덕유산에서 또 이렇게 멋진 날씨와 함께 해서 너무 좋고, 시작인데 꼭 마무리 멘트 같다. <laughs> 2024년에도 모두 건강하게 행복하게 산행하시고 더 좋은 일들만 많았으면 좋겠. 이건 나중에 해야 되는데. <laughs> 좋겠습니다. 이제 백련사가 머지 않았습니다. 한 1km 정도 남았거든요. 가서 간단하게 정비를 하고 갈 거예요. 마음의 준비를 하고 향적봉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laughs> Feel so white. <laughs> 백련사 나왔습니다. 눈이 한 번에 안 떠지네. 오, 괜히 뿌려보기. 지금까지 2.5km 남았습니다.
지금 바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위에 올라가도 날씨가 아주 추울 것 같진 않거든요. 아니, 또 올라가봐야 알겠지만. 램프를 껐어. 더워. 날이 더워요, 오늘. 됐다. 이 녹용 같은 상고대 봐야 되는데 약간 애매하긴 하네. 네, 덕유산이 눈꽃 산행지로 사랑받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곤돌라 찬스잖아요. 오늘도 곤돌라 타고 올라올까 하다가 뭔가 초심으로 돌아가자. <laughs> 그리고 그 일출 산행의 기쁨이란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딱 어두웠다가 서서히 주변이 밝아질 때 그 느낌, 그게 너무 좋거든요. 네, 콧물 엄청 마시고 있네. 어제 오후까지도 하루 종일 그 국립공원 CCTV 보면서 체크를 했거든요. 근데 어제 오후 한 4시까지만 해도 그 설천봉 쪽에 녹용 같은 상고대들이 있었단 말이지. 오늘 어떨까? 오르막은 힘들어.
오르면 오를수록 더 멋진 설경을 내어주는 덕유산.
그래도 이 시간에 이렇게 걸어서 이 코스로 올라가시는 분들이 진짜 많으시네요. 조금 전에 창원에서 오셨다는 분들을 만났어요. 창원에서는 이런 눈을 보기가 쉽지 않아서 이렇게 눈을 예상하고 오신 건 아닌데 너무 좋으시다고. 진짜 예상하지 못했기 때문에 진짜 더 반가운 눈입니다. 그래, 녹용 상고대가 없으면 어때? 다음에 또 보러 오면 되지. 김이 서려가지고. 됐다. 가끔 궁금할 때가 있어요. 우리 자연에빠지다 마루님들은 왜 자연에 빠지다를 보실까? 왜 보실까? 뭐 때문에 보실까? 보시면 어떤 걸 느끼실까? 물론 댓글로 남겨주시지만 연말이 되면 항상 그게 조금 스스로에게 물음표를 가지게 돼요. 제가 좋아서 하는 거긴 하지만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어떤 걸 내어드릴 수 있을까? 뭘 나눌 수 있을까? 요즘 낭만이 별로 없잖아요. 이 낭만 실조된 시기에 이런 시간들이 필요하더라고요. 여러 가지 이유로 산에 한동안 못 왔는데 낭만이 사라지더라고. 그래서 또 저도 낭만을 찾으러 왔습니다. 이제 조금 배가 고파. 나는 배가 고프다. 에너지젤을 안 챙겨와가지고 바보같이. 이렇게 눈 결정들이 장갑에, 어머 이거 봐! 진짜 카메라에 담겨요? 별게 다 예쁘죠? 아, 근데 너무 기분 좋다. 풍경 너무 멋있지? 반말 아니, 반말 아니, 혼잣말이에요? <laughs> 올라갈수록 눈이 풍경이 더 장난이 아닙니다. 너무너무 멋있어요. 아, 좋아.
장난 아니죠? 향적봉까지 200m 남았습니다. 향적봉 대피소는 100m. 바로 향적봉으로 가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바람 안 부는 겨울산 드물지 않나요? 덕유산도 향적봉에서는 바람이 늘 불었던 것 같은데 오늘 너무 고요한데? 백련사에서 2.5km면 아이고 거리상으로는 그렇게 길진 않잖아요. 근데 오늘 체감상으로는 쉽진 않네? <laughs> 피로가 안 풀려서 그런가 다리도 무겁고. 이야, 와, 여기 원래 뒤에 쫙 보여야 되는 거잖아. 완전 곰탕이. 오, 근데 앞에 예쁘다. 이렇게 전 구간 통제되고 그런 적은 저는 산에선 없었거든요. 이번에 덕유산에서 화이트 크리스마스에서 이브에 또 그런 경험을 하네. 신기해.
이날 오전 덕유산 부분 통제로 입산을 못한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산행 계획이 있으시다면 해당 국립공원 사이트에서 통제 여부를 꼭 확인하고 가시길 바래요.
이야, 와, 좋다. 와. 오. <laughs> 자연스러웠지? 여러분, 이제 향적봉이 코앞입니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아, 늦었겠다. 이거 영상 내가 아무리 빨리 편집해도. 자, 2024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여기가 이렇게 막혀 있습니다. 이제는 일로 못 내려가나 봐요. 우리는 일로 올라오는데 넘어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눈에 보이는 풍경이 없을 땐 자신의 마음의 풍경을 들여보라는 말이 있는데요. 저는 오늘 말이 필요 없는 아름다운 덕유산의 풍경과 더불어 제 마음의 낭만 지수까지 잘 충전하는 산행을 했습니다. 보고 싶었던 하얀 녹용 상고대도 보고 실시간 라이브로 마루님들과 함께 하기도 하고 모든 것이 완벽했다. 25일 크리스마스에도 전국적으로 눈이 내렸는데요. 아마도 지금 이 풍경은 당분간 계속 볼 수 있을 듯 하니 여러분도 이 겨울 아름다운 눈꽃 만나러 덕유산으로 가보세요. 그럼 다음엔 어디로 함께 풍덩 빠져볼까요?
백련사에서 일출을 보고 또 역으로 그냥 이렇게 곤돌라를 타고 내려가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하행권 같은 경우에는 미리 예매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저처럼 바로 결제를 하고 타면 되고요. 지금 이제 다 올라오시는 분들만 계셔가지고 내려올 때는 안 기다렸습니다. 바로 탔지만 이것도 주말 기준으로 막 한 12시, 1시가 넘어가면 이 곤도라를 타기 위해서 저 설천봉 위쪽까지 엄청 줄이 길게 선다고 해요. 그래서 방안 대비 잘해서 오세요. 아무튼 저는 이제 무사히 올라가겠습니다. 도로 사정은 괜찮겠죠? 조금 걱정되긴 하는데 안 지어지나? 밖에 안 보이나? 온통 눈 세상이야. 실컷 오늘 실컷 본다. 여러분 안녕. 현재 시간 10시 좀 넘었는데요. 이걸 타기 위한 줄이 저 뒤까지 10시 14분 <gasps> 저 뒤까지 이어 있습니다. 와, 주말에 곤도라 타는 것도 쉽지 않겠어요.